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오늘 제주시로 나가서 오늘, 어, 장도 좀 볼 겸 고민 끝에 지금 다니던 대행 사무실을, 어, 퇴사하려고 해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만두려고 해요. 퇴사도 아니죠. 뭐 글로 뭐 그런 것도 쓰지도 않았고,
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
뭐 그냥 가서 인사하고 대충 듣고 그냥 이 카드기기 이거 완전히 꽉 눌러야지만이 될 수 있는 카드기기 하나밖에 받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가서 이거 전달하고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요.
잠시 후 과속에 주...
제가 그동안 좀 참아왔던 게 좀 있었는데 어제는 정말 너무 심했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제가 원래 그냥 다니려고 했는데 그냥 퇴사, 그냥 나가는 게 저를 위해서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가서 어, 그렇게 얘기하려고. 왜냐면 제가 어제 정말 밥 먹고 나와서 일하려고 이제 콜 찍는데 퇴근 처리된 거 보고, 아니 어떻게 자기 산하에 있는 배달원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. 그래서 자존심이 좀 상했거든요, 제가. 그래서 그냥 다니, 그냥 좀 더 다니자, 아니면 그냥 나가자, 이런, 어, 고민 끝에 어제 새벽에, 새벽 다섯 시에 어, 결론적으로 이 대행 사무실을 나가는 걸로 결정했어요. 어, 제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정말 뭐 한 스무 개 막 콜 눌러보지도 못하고 막 사라지고, 눌러본다 한들 어차피 못 잡는 콜은 맞잖아요. 오전에 한 콜도 못한 적도 있어요. 어, 나가고 다른 데 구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그거 하나만 하는 거 아니고요. 벌써 다른 데, 어, 연락이 돼 있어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것도 오늘 아까, 아까 했어요. 아까. 아까 전화해가지고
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
오늘, 어, 만나서 좀 얘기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가는 중이에요, 지금. 제일 먼저 할 게 가서 이거 주는 거고.
사무실에서 내 콜 뺐고 여기 주차해서 분을 삭히고 있었거든요. 분을 삭히고 있었는데 이제 핸드폰으로, 핸드폰으로 제 위치가 뜨잖아요. 앱을 키면. 그래서 사무실 바로 옆이니까 여기가 궁금했나 봐요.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. 어? 일도 안 하고. 그래서 오토바이 한 대를 보낸 것 같아요. 나는 그렇게 느껴지고 확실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오토바이 한 대가, 오토바이 한 대가 천천히 오면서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거예요. 그러더니 내 앞에 이렇게 오토바이가 이렇게 있잖아요. 싹 오면서 오토바이 한 대를 막 유심히 보더라고. 눈 크게 뜨고. 그래서 주위를 또 둘러보는 거예요. 나를 찾고 있는 것처럼. 그거 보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 차에서 그걸 보고 있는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. 아. 그리고 좀 전에 아, 카드 줬어요. 그 밖에 한 명이 담배 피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아, 누구세요? 뭐 이렇게 뭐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래서 이제 딱 돌아봤더니 마스크 쓰고 있는데 나 어떻게 알지? 어, 누구 아니세요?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나 깜짝 놀랐다니까. 어, 날 어떻게 알았지? 어? 그러더니 어, 무슨 일로 오셨어요? 그래가지고 아, 퇴사하려고 왔다고. 그래서 카드기 줬죠. 그래서 아, 지금 사무실에 사람도 없다고. 어쨌든 이거는 자기들이 준 거니까 전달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예, 그러, 그러고 끝났어요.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얘기 이런 거 전혀 없고 그냥 어, 저, 전달했고 뭐 연락을 주던지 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연락을 주겠죠. 뭐 안 줄 수도 있고 문자만 줄 수도 있고. 어차피 뭐, 뭐 근로계약서나 이런 거 쓴 것도 없고 그냥, 그냥 부업으로 일했으니까. 아, 백만 원 조금 더 벌었던 것 같아요. 그동안 어, 매주 이틀씩 나와가지고 어, 삼만 원도 벌고 많게는, 제일 많게는 구만 오천 원도 벌었잖아요. 그렇게 해서 백만 원을 좀 넘게 찍었는데, 아, 정말 그 백만 원을 넘게 찍으면서 정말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모르겠어요, 지금 기분이. 어쨌든 저는, 어, 여기를 버-, 여기 하고 이제 끝났고 이제 다른 사무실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, 얘기하고, 어, 이번 주부터 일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죠. 하고 저는 또 장보러 가고. 어떻게 보면 또 이런 생각도 해요. 좀 잘 얘기하면 개선이 되지 않을까. 내가, 어, 뭔가 이렇게 개선하려는 의지와 노력을 하지 않은 게 아닐까. 어, 이렇게 좀 해달라, 저렇게 좀 해달라. 콜이 너무 나한테 안 온다. 어, 어, 어제 그 일은, 어, 정말 자, 사무실에 잘못한 거 아니냐. 뭐 이렇게 하고 화해할 수도 있겠죠. 예. 화해할 수도 있겠는데 왜 뭐 억울한 사람이 하는 게 맞긴 하지만 그래도 하기가 싫더라고요. 하기가 싫더라고요. 저라고 이 가맹점들 이제 위치 어느 정도 이제 아, 다 알았는데 일머리도 조금 알아가는 상황에서 그만두고 싶겠냐고요. 다른 데 가면 다시, 어, 다시 알아가야 되고 다시 해야 되는데. 하여튼 어제 새벽 다섯 시까지 고민하다가 결론 낸 거고. 자, 이어서 말씀드릴게요. 화면이 완전히 달라졌죠. 아, 영상 찍은 게 다른 거 이렇게 편집하는 와중에, 어, 다른 거를 지울 때 <laughs> 이게 같이 지워졌네. 아, 그래서 영상이 사라져서, 어, 대신 말씀으로 전해드릴게요. 전해드리는데 또 좀 까먹어서, 어, 일부가 될 것 같아요. 어, 바로, 어, 면접을 보러 갔어요. 갔더니 거기가 사무실이 또 없더라고요. 사무실이 없는 곳이었고, 또 뭐 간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, 어, 여기는 어, 삼십 콜 이상은 기본 보장이다. 아, 역시, 어? 콜 막 넘쳐 흐른다. 막 광고에도 그렇게 써있더라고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렇게 또 얘기하더라고요.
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
아씨, 알았어. 어, 뭐 콜 넘쳐 흐르고, 어, 삼십 콜은 기본으로 할 수 있고, 어, 제때 나와서 일하고 퇴근 시간에 가면 된다. 간단하게 말씀을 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근데 여기를 결과적으로 음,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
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안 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는 제가 또 젖은 도로 울렁증이 살짝 있잖아요. 예. 도로가 젖어 있으면 제가 오토바이를 못 타요. 그래서 아, 비가 오면, 만약에 비가 오면 내가 차로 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차는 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 안 되냐 그랬더니, 아니 뭐 다른 사람들은 뭐 열심히 오토바이로 해가지고 하는데 누군 편안하게 어, 차로 배달한다 이런 얘기 나오면 자기가 할 말이 없대요.
어이가 없네.
그게 무슨 개소리냐고. 아니 차로 하는 게 뭐 좋은 줄 알아. 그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얘기했더니 차로 하면은 그러니까 핑계죠. 결과적으로 핑계, 말이 안 되는 거고, 자기네 코를 빨리빨리 쳐줄 수 없다 이거 아니에요. 차로 하면 이렇게 차 대기하는 시간도 많고 어? 막 그렇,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아 그래가지고 아우 우비를 사야 되나? 천천히 몰아도 되죠? 그랬더니 비 오는데 뭐 당연히 천천히 몰아야죠. 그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래서 하, 그래도 이해를 잘 못하겠다고, 뭐 나는 부업이 아니냐, 나는 어 계속 하는 게 아니고 주말만 나와서 하는 사람인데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서야 실토를 하더라고요. 자기네는 피크타임 때 세 개 이상 묶어서 빨빨 쳐줄 수 있는 사람을 구한대요.
이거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 상식적으로.
세 개, 아니 초보 가능 뭐 이런 거 다 써놓고선 어? 피크타임 때 세 개 이상 갖고 빨빨 쳐줄 사람 필요하다니까 이게 무슨 개소리냐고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하여튼간 이게 경쟁이 별로 없고 거기 나눠먹는 시스템으로 가 있는 데는 이렇게 꼬장꼬장해요. 아 그리고 여긴 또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앱 사용료를 내야 된대요. 처음에만 삼만 얼마 얘기하더라고요. 또, 또 뭐 보증금이나 뭔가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보증금 같은 게. 또 기왕에 나온 거 면접 좀 확실하게 한번 또 볼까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한 군데를 더 갔네. 한 군데를 더 갔더니 여기는 이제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차라리 여기는 괜찮았어요. 대놓고 얘기해서. 왜냐면 여긴 사장이 지금 어디 나갔고 자기가 잠깐 여기 앉아 있는 건데 자기는 그 지금 배달하는 사람이래요. 대충 얘기해 주라고 해가지고 얘기해 주는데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더라고. 여기가 아니든 그 어떤 곳이든, 응? 묶어서 신호위반 안 하면은 돈 못 번다. 어? 그렇게 신호 다 지키고, 어, 자기네들은 신호위반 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천사처럼 구는, 구는 사람들은, 어, 콜 안 준다 그러더라고요. 자, 그러니까 구에서 시작하든 어디 뭐 어, 어떻게 시작하든 일단 사장한테 먼저 여기 사무실에 먼저 오게 돼 있다. 어? 그리고 배정을 해주고 뭐 자기 나눠 먹는 거 있잖아요. 아시잖아요, 다들. 나눠 먹고 자기 좋은 자기 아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하고 뭐 하이에나처럼 나눠 먹는다. 어, 자기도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거의 뭐 십 개월 걸렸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조금 중급? 조금 막 들어온 사람보다 좀 더 콜 더 받는 거? 대신 그지 같은 콜은 자기가 좀 처리해주고 있다. 현금이나 이런 거, 카드나 이런 거. 그래서 마음 단단히 먹고 들어올 생각 아니면, 어, 여기 제주도에서 하기 힘들다. 어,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알겠습니다 하고 나왔어요. 근데 뭐 나올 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씨발, 집 떠나서 고생이구나. 근데 거기서 스트레스가 어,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여기도 들어가든 어딜 들어가는 스트레스는 똑같을 것 같아요. 세 개 이상 묶어서 쳐줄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? 일단 어쨌든 피크타임 때 자기네 막 씨발 이십 개 삼십 개씩 물리는 거 쳐주는 사람 그래도 조금씩 해주는 사람 고맙게 생각하지 못할 망정 자기들이 원하는, 아니 내가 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. 맞춰가는 거지. 어? 무슨 신호위반 베테랑을 원하는 거지. 난 못하지 그런 거. 에휴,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고.
어? 아주 흙수저들끼리 지들끼리 치고받고 난리 났어 아주 그냥. 뭐가 그렇게 잘 나가지고 지들이. 아, 그냥 확실히 배달 대행 회사나 확 만들어 버릴까요? 예? 예. 나 할 수 있어요. 내가 하려고 하면 해. 사무실 내지 뭐. 내고 광고하지 뭐. 다른 데보다 우리 덜 받을게요. 우리 가맹 좀 우리 쪽으로 해주세요 하면서 영업 뛰지 뭐. 어? 좀 덜 가져가지 뭐. 그럼 내가 못 끌어올 것 같아요? 다 끌어올 수 있어요, 나도. 나 맨 처음에 게스트하우스, 이 거대 게스트하우스 한 중간에다 세울 때 졸라 사람들 막 욕하고 막 그랬었어요. 이 디귿자 농가 주택에서 뭘 하겠냐 이러면서. 근데 오픈하자마자 삼 개월치 예약 다 꽉 찼어요. 저 한다면 해요, 진짜. 안 해서 그러는 거지. 마음이 내켜야 꼴려야 할 거 아니에요, 솔직히. 추진력은 좋은데 그래도 같이 할 사람 한, 한 세 명? 최소 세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? 다섯 명이면 더 좋고. 일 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지금 저는 어떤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그거는 다음 편에. 예, 빨리 가야 돼서 일단 끊을게요.